설마 설마 설마.
빨리 빨리 빨리. 어? 아니 이거 뭐야? 야 모은다. 야 모은다 모은다.
미쳤네.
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혹시 라고 할 뻔.
혹시 뭐? <laughs>
<laughs> 아니요.
뭐요? 하얀 길이요? 말을 하셔야 저희가 알죠.
리그오브레전드 하고 싶어서 물어봤어요.
롤? 롤을 한다고?
나 롤은 땡기긴 하는데?
아니 갑자기 개 뜬금없는 거 나와서 웃기네. <laughs> 그럼 롤 켤게요.
<laughs> 예.
어?
돌리는 롤 안 하지 않아?
아, 롤 존나 잘하지.
<laughs>
뭔 소리야, 씨.
나 롤 좀 치지. 그 뭐 디아포 나올 때까지 해볼까?
그 전에 끝날 듯?
아,
그러니까 디아포 나올 때까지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맞겠다.
딱 1시까지 하자. 1시 전에 끝내자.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누구 부를까?
한 명이 없네 까비.
한 명 부르면 그만인데.
춘향님 불러.
그래.
어? 잠깐만. 아, 잠 왜?
좋은 생각이야.
아니 춘향이를 갑자기 왜? 그치 춘향이.
뚜띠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는.
행복할 거였으면 저 사람을 부르면 안 되지.
아, 근데 돌리 롤 진짜 오랜만인데 바람처럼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미안한데 나 이미지 트레이닝 많이 해놔가지고 괜찮아. 맨날 LCK 보고 물지 유튜브도 보고 해가지고 요즘에 베이가 원딜 14기라는 거 알아?
아, 요즘 초가스 원딜도 하던데.
아, 초가스 원딜도 좋다. 맞아. 근데 초가스보단 베이가야.
베이가
네, 맞는데.
오.
진짜 사기야.
아니 물지가 롤하면서 그렇게 행복해하는 표정은 처음 봤어. 아니 딸깍 딸깍 킬 막 이러는데 애가 왜 이렇게.
히 패치 중이염.
잠깐. 패치 중이라는 거는 지금 최근 트렌드를 모른다는 거 아니야?
근데 나도 모르는데.
어?
그러면 재밌었습니다 오늘.
에? 진짜 재밌.
오공 할까? 녹턴 할까? 아니면은 뭐 할까?
501tier네 지금. 녹턴도 1tier네.
자크 할까? 자크 할까?
자크 2tier로 내려갔네.
그건 2tier래 2tier래.
그래, 오공 할게. 오공 콤보가 뭐였지? 까먹었는데 잠깐만. WEQ였나? 잠깐만 뭐였지? 기억에.
그럼 오공하지 말자.
어? 뭐야 방금 뭐야? 저 왜 저래? 얘 멀리 가면 안 되나 이제?
멀리 가면 안 돼. 됐어.
이제 저거 안 돼. 둘이 같이 먹는 거. 근데?
돌리님 큰일 났는데?
이게 무슨
이미지 트레이닝 실패.
놀랍게도 실패했습니다.
나 살리는 중.
놀랍게도 내가 왔다면 믿을 것인가 템템?
와, 믿습니다.
그러면 한번 걸어보실란가?
지금 아무것도 없긴 한데. 접해, 접해.
일로 와 이 새끼. 2초 1초.
여기까지.
파생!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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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케이틀린 점멸 빠짐.
어?
아니, 장난하시나? 우리 정글 트롤인가 봐.
케이틀린 점멸 빠짐.
우리 정글
아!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개망함, 개망함. 이거 어떻게 책임지실 거임?
고맵네 고맵네.
탑이 많이 화났네.
<laughs> 저 사람 이미지 트레이닝 안 했음. 내가 봤을 때 안 함.
오른이 좀 단단하네 생각보다. 저 너프해야 될 듯?
당연히 단단하지.
맞긴 해.
딱 봐도 단단해 보이는구만.
미드 자크요.
Bottom mid mid.
가볼까요?
나이스.
자크 패시브. 보여주나?
무슨 일 일어나고 있나요?
이거 우리 정글이 너무 쓸모가 없는데요?
정글 너무 올드하게 게임해요.
아니 올드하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laughs>
大丈夫大丈夫. 이제 막 시작한 거임. 게임 초반이잖아.
안다이조부 top 끝남. <laughs>
진정한 top이면은 복구할 줄도 알아야지. 파이팅.
나 진정한 top이 아닌가 보지.
어? 맛있는 CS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열받아. 소이커 어디감?
정글 차이에요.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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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때? 도움이 필요한가 자네?
확인한다. 잡을까? 얘 아무것도 없어. 날카로운 이각.
먹어! 나이스!
나이스!
나 일부러 킬초 안 했어. 어땠어?
역시 정글은
역시 정글은 돌튜브.
돌티브요?
돌투 이러고 있네.
그냥 빼 그냥.
가는 중.
잡아버려. 나이스!
위.
정글 잘하는데?
공만 맞아주지.
Bottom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아누는 mana 없다, mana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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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어?
혼내주세요 형님들.
케이틀린도 점멸 없음. 케이틀린도 점멸 없음.
난 빠지고 살짝.
아, 아직 살 수가
잡았어?
오케이.
없네.
이게 맞지?
이게 르블랑이지.
나도 가고 있고 좀만 더 버텨보고.
얘네 다 없어. 다 빠졌어. 다. 아예 다 빠졌어.
나 궁 11초.
좋은데? 좋은데? 각도 좋은데?
오.
얘 아무것도 없어 얘도.
나 궁 5초.
싸워.
버티면 우리가 이겨.
땀내나게 싸워. 땀내나게 싸워.
오케이, 여기까지.
템서머리 궁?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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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Dive, dive, dive. 어, 뭐야? 오공?
방금 파워에
아이, 소사해, 소사해. 왜 이래, 왜 이래.
아니요? 죽어야겠지?
자, 이거 부셔야지.
일로와, 죽어.
잡아 잡아.
지금 정글 차이 많이 나는 중. 이거 할만하지 않나? 나이스. 던져버리죠? 우리 bottom 가서 bottom 좋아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니?
Bottom dive 괜찮.
오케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박어, 박어, 박어. 그냥 박어.
나이스.
나이다.
우후.
응.
얘네 이게 먹는다.
이거 용 한번 주자. 우리 자리가 저기 없어가지고.
뭐해 이춘향? 튕겼어?
궁.
아. <laughs>
튕겼어 이러고 앉아있는데. <laughs>
이거 갈만한가?
나 5인궁 가능.
어?
아니, 2인궁.
이한타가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내가 CC기 걸려가지고 뭐 할 수가 없었네 방금.
빼자. 얘 뛴다 또.
뛰어봐, 뛰어봐.
뛰면 안 될걸 템템아?
응, 응. 미안, 미안, 미안.
아니 뛰었는데? 뛰었는데?
어어어어.
아니야 뛰었다니까?
<laughs>
뛰었다니까?
진짜 뛰었는데? 아무무 너궁!
미드 이런 거 나온 거 한번 끊자. 와도 안 됐을 텐데? 사이드.
간다?
뭐 자꾸 빼자.
오케이. 뭐야 이거?
야, 지켜줄게! 아픈데?
이거 잡아야겠다 이거. 오른 잡자 오른. 오른. 요네.
주강!
잡았어. 어? 이거는
캐틀이랑 같이 살아?
건방진 거 아니야 이거?
잡았어 일단 지금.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감히 우리 지역이야 우리 지역. <laughs> 잠깐만 근데 나 지금 돈이 너무 많아. 집 좀 갔다. 어어? 여기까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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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질 거야 빠질 거야. 절대 안 싸워 절대 안 싸워. 우리 지금 싸우면 안 돼. 아무무가 top인데 이거 지금 케이틀린 혼자거든?
나도 가는 중이긴 해. 나도 가는 중이긴 해.
나 텔 탔어.
말파 모임.
아니 잠.
맞춰! 맞춰!
여기 싸운다. 1대1 싸운다.
케이틀린 물었어!
여기 요네가 너무 아프다.
와,
와 잠깐만 나 물려.
에?
했는데.
아니 나 꼼짝도 못했는데?
근데 방금 한타는 딱 한 분 때문에 졌어.
<laughs>
아니 이게 근데
진짜 이기는 한타인데 딱 한 분 때문에.
난가?
20초면은 나 혼자 막을 게 없기는 해.
이거 왜 저지?
일단 그거 해봐.
비벼봐 비벼봐 비벼. 밀어내봐 밀어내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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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개 때려. 나가서 개 때려. 나가서 개 때려. 조금만 좀만 좀만 좀만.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해.
5 4 3 2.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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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달려 달려 달려. 막을만해.
비벼 비벼. 막을만하다 막을만하다.
쌍둥이는 두고 할만해.
캐틀 어떻게 안 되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Good. 돌리 빠질 수 있으면 좋고.
오케이 나 못 빠져 못 빠져.
궁 8초.
이거 요네 박자 요네 박자. 요네 박아 요네 박아.
궁 3초, 궁 3초.
박어 그냥 박어. 아키똥이야. 나이스. 이거 근데 억제기 나올 때까지 못 나갈 것 같은데.
Mid 나 미드 가는 중?
나 그러면 집 가서
미드 간다 미드 간다.
이런 거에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뒤로 와, 얘 지금. 일단 잡아놨습니다요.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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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극딜, 요네 극딜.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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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잡어 이거 잡어 이거 잡어.
잡을 수 있나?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론 용 둘 다 가능. 나 혼자 용 할게. 바론 치고 있어 바론 치고 있어.
미드를 어떡하지?
어? 미드? 어?
잠깐만, 미드를 내가 갈게.
미드 이게 잠깐만, 잠깐만. 타워가 없는데?
빨리 가줘야 될 것 같은데?
설마, 설마, 설마.
빨리 빨리 빨리. 야야야야 잠깐만 설마. 아니 이거 뭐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방어 방어. 뛰어. 나이스. 야 모은다. 야 모은다 모은다.
건방진 거 봐라.
바로 아무것도 못하게!
이거 녹여버려, 녹여버려.
야 이 새끼 꺼져.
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진짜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이 녀석아. 나 불주먹이야.
불주먹 에이스의 결말을 아시나요?
나 <laughs>
<laughs>
응 그거야.
오른 왜 이렇게 쌤?
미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한데? 얘 노궁이야, 걔 노궁. 우리 세다 이제.
네. 어딜 들어와 어딜.
잡았어, 잡았어. 나 맞아줄게, 맞아줄게. 때려, 때려, 때려.
그래서 빼도 돼, 빼도 돼.
호이.
나 불주먹이야!
뺄 수도?
아니 불주먹 에이스님.
불주먹, 불주먹 엔딩 났어, 미친.
춘생 계속 밀어, 춘생 계속 밀어. 어디를 막으려고, 어디를 막으려고.
이 녀석 봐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지금 끝내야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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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른 녹음! 오른 녹음!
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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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
춘생 타워만 때려, 춘생 타워.
제발 준세!
나이스! 죽여, 나이스!
결국 에이스만 죽고 빠져나가는 광경이.
아니, 진짜 탬탬버린 불주먹 씨.
네, 템템님 너무 저희한테도 너무 매운데요, 그거?
아, 저 첫판이라 손풀기판.
다행이다. 세탁기 존나 얄무지게 돌렸다. 휴.
아, 이거 오공 줘야겠다.
<laughs> 첫 번째 갱 때 분명히
그땐 근데 못하긴 했지. 그때 솔직히 잘했으면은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지.
무서운데 꼴찌야.
그건 그렇기는 해.
15분 내내 아무것도 안 하셨.
어? 딸깍딸깍 슛하러 갑니다. 어? 유미가 저렇게 깝치는데 이거 맞아?
야, 너무 혼자 왔는 거 아니니?
야.
어.
야.
골카다 골카다 골카다.
도망쳐, 도망쳐! 일단 저 원딜하면은 말이 없어지는 병이 걸리거든요. 집중해보겠습니다.
인정. 근데 원딜이 빡세서 어쩔 수 없어.
원일보다 top이 제일 심하지 않나? 근데 점리 목소리는 항상 잘 들려. <laughs>
<laughs>
베이가 강의해드리겠습니다. CS 2개씩 먹어야 돼요. 이렇게.
오, 이게 바로 이미지 트레이닝의 그건가?
그럼요, 그럼요. 이거 베이가 옛날에 좀 많이 해봤음. 근데 이거 말고 몰람.
아.
와.
와, 그냥 빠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제이스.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그래? 아,
뭐야?
아, 이거
트페 여기야.
아니 이게
어레레.
제발. 아, 안 된다, 안 돼. 와, 빡세다, 빡세. 아, 아쉽다.
베이가 줘야겠다. 강한 정신력.
<laughs> 디아블로 하러 가자.
디아블로 기다리는 사람이 2명 있어갖고.
근데 지금 디아블로 뭐 대결 같은 거 있나? 잠깐만. 이거 로딩 안 되면은 바로 들어감. 뭐 어떻게 잡았어?
이게 진짜 베이가인가?
그럼 아까 베이가는 뭐랑 다른 건데?
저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야, Q 되냐, Q 되냐, Q 되냐?
아직, 아직, 아직. Q는 안 되지만 궁은 돼.
그러면 됐어.
일로 와, 임마.
나이스.
너도 일로 와.
딱 걸어놓고 쏴.
야, 따세.
어시 딱 주고 쏴.
Good. 나 궁이 있는데 개기면 말해.
이번에 애쉬 노플이라
애쉬 노궁이야. 심지어 나한테 궁 쐈어 방금.
그래? 그러면 개기면 말해.
대기면 그냥 지금 박으면 될 것 같은데? Go go go?
애쉬한테 박아도 돼.
지금 go?
잘 가시고.
아, 마나 없는데 얘네. 아, 아쉽다. 노플 노플. 빙닭 잡으러 간다. 빙닭 잡으러 간다. 아, 내려간다. 보이면 간다. 보이면 간다. 간다.
나이스. 가고 있거든. 어?
녹턴 어디 갔어 우리?
아니 나 쓰레쉬한테 킬 초하면서 뭐 하려고 그래. 아니 이게
아 일단 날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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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
나이스 뺏었어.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누누인데 나한테 뺏겨? 넌 나가라.
오늘 드디어 시즌 1호 갑갑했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제제.
이게 같은 베이가인데 이게.
야 코렛트, 지금 미드와 top의 희생으로 내가 bottom을 팠잖아. 후벼 팠잖아.
top은 그냥 픽 잘못해서 진 거 아닌가?
top은 그냥.
아니야, 나 잘했어, 근데.